행복하게 웃다가 난 전생 <laughs>
야자 야자. 근데 그 야자 야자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?
알려줘도 돼요.
되죠? 아,
지금 지금 없잖아요 그 야자가.
여러분 저희가 언제부터였지? 뭔가 그 가끔 하고 야자 야자 이렇게 하는 보신 지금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?
저희 라이브 때 그러잖아요.
그러니까 야자 타임이라고 다들 하시는데
그건 아니에요.
땡.
언제 알려줘도 되나요?
살짝.
이제 바꿀 거예요. 아니 이제 바꾸면 되죠.
바, 바꾸면 되니까.
바꾸면
아니 바꿔 들킬 것 같아. 아니야 말하지 마세요. 비밀입니다.
아 여기까지 말했는데.
비... 아니 이거 원래 궁금 궁금하 궁금하게 해야 돼.
응.
궁금하죠.
아 힌트 드릴게요 여러분. 지금 미나미 언니가 야자야자예요. 여기까지. 망했다.
나중에 밝혀지면 어떡하려고.
진짜 망했다. 야.
아니에요.
이미 너무 다 들켰어 지금.
아, 근데, 근데 여러 이유가 있으니까.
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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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자.
근데 이게 야자 야자도 이게 또 여러분 톤마다 달라요. 여자 여자 이거랑 야자 야자 이거랑 또 다릅니다. 미나미는 지금 여자 여자.
나는 지금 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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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자예요.
이거는 또 다른 이유예요.
아 이것도 약간 리센느 유행인 것 같아.
도표를 보시겠습니다. 그 중에 제일로 먼저 쓰인 는 대략 두 가지 정도로 그 뜻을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.
뒤에 대표님.
야자수 야자수 야자 야자. 갑자기? 와.
야자 야자 야자수.
문제는 이 두 번째 때
야자수 야자수.
야자 야자.
지, 야자. 아니 지금 야자수 없어요. 지금 그거 안 통한다고요.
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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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자.
야
야자 야자 야자
야 야자
야자 야자.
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
그럼 그건 나중에 하고 작전을 풀어보거라.
도표를 보시겠습니다.
야자 야자.
뭐 잘한다.
야자 야자.
야자 야자.
야자 야자랑 하나 더 있잖아. 이거였나?
안녕. 어 오늘 이쁘게 나온다 여기.
이건 죽어도 모르겠습니다.
억울합니다. 지가에 암호해독 이십 년에 이런 고난도 암호는 보도 듣도 못했습니다.